아직 안 왔나? 안 왔네. 안 왔어. 아, 그렇잖아요. 팀 옮기고 첫 출근인데 한 15분, 아니 한 10분 정도는 좀 일찍 오지 않나? 나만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유진 씨 오랜만이에요. 아니 같은 회사 다니면서 그동안 이렇게 얼굴 보기가 힘들었어요?
팀이 다르니까요.
아, 그러네. 그죠? 아, 그래도 유진 씨가 우리 팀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내가 얼마나 마음이 놓였는지 몰라요. 우리 또 입사 동기잖아요. 예? 아, 나이는 내가 한 3살 위였나?
네, 3살 위셨죠. 동기고 직급은 같고.
그죠.
잘해봐요, 효준 대리님.
예, 그래요. 잘해봐요. <laughs>
저 오늘 지각 안 했는데요. 정시 출근했어요.
그렇죠. 정시 출근. 근데요, 저희 회사가 10시 출근이거든요. 저는 입사 이후로요, 9시 50분을 넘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이, 괜히 제가 일찍 오면 저보다 연차 낮은 사원들이 불편해요.
요즘 뭐 신입분들도 다 저보다 일찍 오던데? 유진 씨, 아, 아니, 유진 대리님. 오늘 팀 옮기고 첫 출근인데 어떻게 뭐 팀끼리 저녁 식사 한번 어때요?
아, 오늘요?
네.
저는 오늘 약속이 있어서요.
네? 오늘 약속이요?
네, 오늘 친구가 7시까지 회사 앞으로 오기로 했거든요.
아, 그렇구나. <laughs> 예, 그래요. 예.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 신입사원 때, 아니, 사실 뭐 지금도 저는 평일 저녁 약속을 애초에 잡지를 않아요. 왜냐? 선배님들께서 언제 저녁 먹자고 할지 모르는 거니까. 저 그런 사람이에요?
저희 동기인데요? 직급도 같고?
아, 유진 대리님, 점심 드셔야죠.
아, 네. 벌써 시간이...
드세요?
안 나가세요?
아니, 같이 나가는 거 아니었어요?
아, 저는 점심 도시락 싸왔어요.
도시락.
아니, 그 3팀에서는 그렇게 매번 도시락을 싸왔어요?
네, 늘. 아, 무슨 문제라도 있을까요?
아, 아니요. 뭐 문제 될 건 없죠? 네. 아니요. 드세요. 사실 이 점심이라는 게 뭐 밥만 먹는다가 아니라 이게 친목도모 개념이 있잖아요. 친목도모.
도시락이 얼마나 좋은데요. 점심값도 절약하고 건강에도 좋고.
아니, 뭐 팀끼리 이렇게 밥도 나눠 먹으면서 대화들도 좀 하고, 밀린 업무 얘기도 좀 하고 이렇게 도란도란 오순도순. 응?
회사 밖에서 회사 얘기 딱 질색이에요.
어디 가세요?
네? 아, 지금 7시 1분인데요. 퇴근 시간 1분 지났어요. 안 들어가세요?
아니, 팀장님도 아직 안 들어가셨는데?
네. 팀장님은 내일 전달할 디자인 작업 아직 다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유진 대리님이 칼퇴를 제대로 하는 편이신가 보다. <laughs> 3팀에서는 아주 편하게 하셨나 봐요. <laughs>
3팀도 비슷하게 바빴는데. 칼퇴가 아니라 정시 퇴근을 하려는 편이긴 했죠. 그럼 전 이만.
예.
팀 바뀌고 첫 출근이요? 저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팀 바뀌니까 좀 걱정은 됐는데 그래도 여기 동기인 효준 대리님도 있고.
아, 어쩐지 큰 난관이 예상되네요.
동기인데도 그닥 친한 편은 아니라서 사실. 그래도 막 어색하거나 그런 사이는 아니에요.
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잘 안 맞는 것 같아.
회사에 어디 잘 맞는 사람이 있나요? 사회생활이니까 그냥 다 맞춰가는 거지.
아니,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7시가 칼퇴인데 8시면 그건 야근이 아니지 않나? 아니, 그 정도면 칼퇴지, 칼퇴.
7시 10분만 돼도 그건 야근이죠. 그리고 칼퇴가 아니라 정식 퇴근입니다만. 고맙습니다. 내일 봬요. 내일 봬요. 3팀이랑은 이건 다르네.
맞아, 맞아. 아니, 솔직히 7시 퇴근인데 8시까지 근무하는 거면 그건 칼퇴 아닌가요, 칼퇴? 응? 1시간 정도는 애교지, 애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시 퇴근 시간이 7시인데 어떻게 8시가 칼퇴죠? 10분만 지나도 그건 야근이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